진짜 큰일 났다 이거. 빼. 버려. 가자! 빰빠밤빠 빰빠바. 이거 뭐지? 오, 예. 아니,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배야! 아, 배까지 다시 소환되는구나. 핫! 나와! 이걸 잡아야 되는 것 같은데? 꺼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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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야. 배야, 어디 가니? 야, 나 버리고 어디 가니? 야! 야, 살려주렴! 야! 그러면은 이 배부터 끊을 게 아니라 이거부터 좀 하자. 올라가고. 아, 못 올라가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핫! 다! 반대로. 이쪽을 잡아. 오케이. 그 다음 이쪽을 잡아. 올라가봐. 야! 뭐해? 아! 무슨 일 있었나요? 다시 한번 해봐야지. 이거 풀고 풀고 이쪽으로부터 이쪽으로. 오케이. 야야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야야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야야야야야, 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야야야, 저로 가면 안 돼. 야, 어떻게 해야 되니? 나 어떻게 해야 되니? 얘들아 살려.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자, 이거 푼다. 자, 첫 번째 스텝. 푼다. 버린다. 이거를 이쪽으로, 왼쪽으로. 오케이, 조정시켜. 이쪽으로 하자. 오케이. 쭉 가, 쭉 가, 쭉 가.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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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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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제 저는 올라가, 올라가. 야, 왜 안 올라가? 야! 아니, 멍청한 캐릭터야! 무슨 일 있었나요?
아무 일도 없었죠, 여러분? 잠깐 물속을 제가 헤매는 꿈을 꿨나봐요. 목이 좀 많이 막혔어요. 자, 이거를 왼쪽으로. 오케이, 이쪽으로, 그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지금! 제발, 제발. 하느님 맙소사! 핫! 아! 아! 무슨 일이 있었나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인셉션 몇 번 하는 거죠? 빼! 가자! 이걸 잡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제발, 제발, 하느님. 좋아, 그쪽으로, 그쪽으로. 오케이. 지금! 어! 됐다. 버려, 저거 버려. 이거를 빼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나와. 왜 안 나와? 야, 나와! 일로 와, 일로. 일단 여기다 걸어 놓읍시다. 아, 야, 야, 다리 꼈다. 야, 야, 다리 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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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걸어. 자, 갑시다. 안 나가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아니, 잠깐! 아, 뭐야, 처음부터야? 미친 거 아닙니까? 아, 이게 아닌가? 자, 일단 이거를 이쪽으로 붙여. 그 다음에 이거. 일로 와, 제발. 제발 일로 와줘, 애야. 왜 더 내려와. 자, 프리덤! 일단 넘어왔다. 아. 자, 그 다음. 이건 뭐 하는 걸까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움직이지 마. 저는 열로 점프. 그 다음에 한 번 더 점프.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가 옮깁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그쪽으로, 그쪽으로, 그쪽으로. 오케이. 아니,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야, 잠깐만, 나 떨어진다. 야, 이걸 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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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그래, 이쪽입니다. 일로 와주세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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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이쪽으로 가자. 아니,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저 어떡하죠, 님들? 저는 아마 여기서 살아남지 못할 겁니다. 저는 이 무인도에서 영원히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저는 안 될 겁니다. 네. 이거 어떻게 가지? 저쪽에 이쪽으로 자꾸 들어간단 말이야. 아! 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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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깨달았어. 깨달음을 얻었어. 좋아요. 제가 여러분들 이제부터 아주 신박하고 아주 멋있고 아주 기모디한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일단 이걸 뺍니다. 자, 이걸 빼요. 그리고 저는 왼쪽으로 갑니다. 오케이, 이쪽으로. 좋아, 좋아. 그리고 저는 이쪽으로 넘어가요! 아! 넘어가고 저건 그냥 내버려 둡니다. 그 다음 이걸 빼고, 빼봐. 빼고 나오게 합니다. 꺼내요, 이걸. 핫돌. 꺼내, 꺼내. 핫돌. 핫, 핫돌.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를 들고 여기다가 넣습니다. 넣고 이거를 들고 어? 그냥 가면 되겠는데? 열려있네. 게이득? 나 이거 할 필요 없어. 나 왜 한 거니 지금? 어? 여러분 저 왜 한 거죠? 뭐야, 열려있어 그냥. 이것까지 세이브가 돼? 착하네 게임이. 빰빠밤빰 팜파바 팜파밤파 팜파바바밤. 예, 클리어했다. 이건 뭐야? 설마 이거 카누? 맞나 본데? 나 하필 제일 못하는 거. 가자. 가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가자, 가자. 가자, 좀. 어디로 가야 돼? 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아니, 너무 힘든데. 아니, 이거 너무 애매해, 움직이기가. 좀 가자. 아. 어떻게 해야 되니? 아. 일단 너는 일로 와봐. 여기 가만히 있고. 야, 이게 더 빠르겠다. 가자. 가자. 아니야, 안 빨라. 근데 가긴 간다. 간다. 오! 오! <laughs> 하! 다! 단, 다단, 단, 단, 다다. 어디까지 가면 되는 거지? 이런 쉬운 방법이 있었네. 다행입니다. 어디로 가는 거지? 오, 좋아, 좋아.
오케이, 도착했어요. 어? 여기까지 가야 돼? 아, 그러면은 돌아가야 되잖아. 갈 수 있는 방법 없나? 될 거야. 하, 나는! 아! 아니야. 난 살 수 있어. 아니야. 난 해낼 수 있어. 아! 좋아. 처음부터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핫! 됐어. 자, 가자. 핫! 댄스 댄스! 심장이 bounce bounce! Oh yeah! 속주로 가자! 우후! 나는 비보이, yo man! 예! 이렇게 운전하는 사람 진짜 처음 없을 거야. 우리 팀 좀 봐. 정말 잘할 거야. 가자. 이거를 이제 여기서 끌고 가는 거야. 빨리 와. 빨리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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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니, 타, 타. 왜 안 타? 왜 안 타냐고! 자! 오케이, 이쪽으로 들어가. 됐어, 이 정도면. 정박시켜놓고 이걸로 이걸 끌어와. 일로 와요! 아야야. 핫! 일로 와요! 핫! 아, 약간 모자라다이. 뒤를 좀 더. 뒤를. 오케이. 야, X! 가! 아, X! 칼리버! 좋아. 핫! 핫! 좋아. 완벽해. 핫! 이거 뭐니? 설마 이것도 필요하나? 일단 가져옵시다. 놓고 여기다가.
일로와, 일로와. 어디로 가야 돼? 위로 이렇게 올라갈까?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오케이. 아니, 아니. 오케이. 가만히 있어. 아니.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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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 정답! 사모장 개오졌다. 원래 이렇게 깨는 거 아닌 거 아니야? 이쪽으로 가네. 이쪽으로. 위로 올라가는 건가? 이거를 이쪽으로 완전히 하고. 아, 잠깐만요! 아. 예! 빰빠밤빠 빰빠바. 안녕 얘들아, 나는 간다. 이히, 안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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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통과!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눌러주면 안 되냐?
제가 왼쪽 하겠습니다. 아, 길 막지 마!
간다, 저벌 받아라!
점프. 옛날에 갑니다.
오케이.
아니.